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백 퍼센트 고글 하이퍼크래프트 코받침 교체법, 그리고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하이퍼크래프트 렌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씬라이트를 끼기 위해서는 코받침을 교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제품 구성품으로 이렇게 두꺼운 코받침이 들어가 있습니다. 얇은 코받침과 이렇게 코 높이가 높은 코받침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걸 한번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부분을 잡고요. 그냥 빼내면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빼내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네 개의 돌기가 나오고요. 이렇게 코받침을 보면은 네 개의 구멍으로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두꺼운 것도 이렇게 네 개의 구멍으로 되어 있겠죠. 그대로 맞춰서 끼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빼고 바로 씬라이트를 한번 껴볼 텐데요. 지금 도수가 들어가 있는 완제품 상태인데요. 아래에 두 개의 구멍이 있고 씬라이트가 뒤로 넘어가지 않게 막아줄 수 있는 돌기가 되어 있습니다. 네 개의 기둥 중에서 밑에 있는 기둥을 이용해 주시는 건데요. 이렇게 아래 이렇게 끼시면 됩니다. 그리고 씬라이트를 착용하실 때 렌즈가 아무래도 두 겹이 되어 있기 때문에 눈썹이 닿을 염려가 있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두꺼운 코받침을 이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대로 그 자리에 이렇게 끼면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들어갔죠. 살짝 유격이 생길 수가 있어요. 하지만 쓰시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위에 부분도 살짝 들뜰 수가 있는데 쓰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돌기가 뒤로 넘어가는 걸 방지해 주기 때문에 여기 중심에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정면에서 보시면 이 고글 디자인에 맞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윗시야라든지 옆시야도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뒤에서 봐도 이질감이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커브가 있는 상태에서 일반 도수가 들어가게 되면 어지러워서 쓰실 수가 없으십니다. 어중간하게 도수를 낮추게 돼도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도수 보정이라는 도수 변환 작업이 필요합니다. 씬라이트는 도수 보정을 통해서 어지러움을 최소화시킬 뿐 아니라 맞추시기 전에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미리 해봄으로 편하게 쓰실 수 있을지 아니면 어지러워서 불편할지 미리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안산 본점이나 전국 파트너샵을 이용해서 미리 테스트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고글을 쓰시다 보면 렌즈를 닦으실 때가 있으신데요. 씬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신축성이 있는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를 완전히 빼지 않고 껴져 있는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닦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받침을 엄지손가락으로 잡아주시고요. 이쪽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어주시고 또 잡고 있는 이 손가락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준비된 수건으로 해서 이렇게 닦아주시는 거예요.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깊숙이 들어가게 되면 구겨지거나 손상이 될 수 있으므로 이렇게 시야 부분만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본렌즈도 이런 식으로 닦아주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뒤집어서도 고정시키시고 잡고 고정시킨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깊숙이 넣으면 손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이 관리하고 싶으시면 빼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서 전체적으로 닦아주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찬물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닦아주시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고글을 사용하시다 보면 온도나 습도 차이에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미리 김서림 방지 천을 이용해서 예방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퍼백 안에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빼서 보면 일반 안경 수건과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액이 도포되어 있기 때문에 문질러 주시면 예방이 됩니다. 지금은 처리가 안 된 상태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김서림이 생겨 있죠. 다시 한번요. 이렇게 김서림이 생기게 됩니다. 그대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예방이 됩니다. 한번 입김을 불어볼게요. 자, 거의 차지 않습니다. 차더라도 빨리 없어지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쪽도 지금은 김이 서리게 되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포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자, 거의 차지 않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차더라도 빨리 없어지고요. 자, 그리고 본렌즈 안쪽에도 씬라이트 사이로 습기가 찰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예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은 훨씬 더 예방이 되죠. 조금 차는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좋아요. 훨씬 더 예방이 되겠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훨씬 더 덜 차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퍼크래프트 렌즈 교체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가운데 부분을 빼시고요. 양 사이드 부분을 빼시면 됩니다. 무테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테두리가 없고 다리 부분과 브릿지 코받침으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가운데를 잡고 이렇게 위로 올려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시면 이런 식으로 빠져나옵니다. 다시 한번 껴볼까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운데를 잡아주시고 이 윗부분이 걸쇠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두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이게 빠집니다. 자, 그리고 코받침을 이렇게 빼게 되면 이제 빠지게 되고요. 그리고 다리 부분은 대각선 아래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내리면 빠지고요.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하면 빠집니다. 가끔 뻑뻑한 경우도 있어요. 몇 번 하시면 조금 더 나아지게 되고요. 어떤 경우에는 잘 빠지고 어떤 경우에는 좀 뻑뻑한 경우가 있습니다. 끼실 때는 이 갈고리 부분을 먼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갈고리부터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코받침은 아랫부분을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걸쇠를 이렇게 소리가 나게끔 마지막으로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잘 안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품에 따라서 이 부분이 너무 단단한 경우가 있는데요. 마침 동일한 모델인데 좀 뻑뻑한 게 있어요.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밀면 안 빠집니다. 아무리 힘을 줘도 안 빠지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뒤틀듯이 손톱을 어느 정도 이용해서 뒤틀듯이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 손톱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도 세게 빼면 빠집니다. 자, 그리고 자, 이런 식으로 내리게 되면 되고요. 코받침 껴준 다음에 자, 여기 올려줘야 되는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세게 눌러야지 걸쇠가 잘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주간용, 야간용 렌즈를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하이퍼크래프트 코받침 교체법, 그리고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 그리고 하이퍼크래프트 렌즈 교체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